자, 우리 컴퓨터를 배우고 싶어 하시는 우리 여러분들께 한번 짤막짤막하게 컴퓨터의 아주 쉬운 사용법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마우스가 보이죠? 마우스가 까만색으로 되어 있네요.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데, 밑으로 올 때는 하얀색으로 바뀌네요. 이걸 갖다가 이제 반전이라고 그래요. 하얀색으로 됐다가 까만색으로 됐다가 이렇게 만드는 방법은 없을까? 이걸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거를 하려면 제어판을 열어야 돼요. 이 컴퓨터의 아주 중요한 기능들은 어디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느냐 하면 제어판에서 발견합니다. 프로그램을 지울 때도 제어판을 들어가야 돼요. 제어판은 어디 있느냐? 자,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맨 왼쪽 밑에 보시면 맨 왼쪽 밑에 요 윈도우라고 그래요. 맨 왼쪽 밑에 있는 창문 그림. 네. 이게 윈도우예요. 윈도우. 여기 맨 왼쪽 밑에 요걸 갖다가 딱 누르시면은 요게 뜹니다. 그럼 바로 오른쪽에 밑에 요게 바로 제어판이에요. 요거를 딱 클릭을 해가지고 손을 놓지 마세요. 클릭한 상태로 끌어다가 끌어다가 여기다가 딱 놓으셔요. 그럼 여기 나왔죠? 이게 바로 이렇게 여기다가 갖다 놨습니다. 제어판이 되겠습니다. 그럼 요 제어판을 딱딱 두 번 클릭을 하시면 요런 게 뜹니다. 자, 여기서 접근성이라고 하는 게 나와요. 접근성을 눌러 보겠어요. 그럼 접근성 센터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그럼 여기서 마우스 작동 방법 변경 요걸 한번 눌러 보세요. 그럼 이렇게 뜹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마우스가 너무 작은 거는 요 위에 지금 점이 있어서 그래요. 이걸 클릭을 해서 그래요. 좀 크게 하고 싶으면 맨 밑을 누르면 흰색 마우스가 되는 거고, 이게 이렇게 하면 검은색 마우스가 되는 거고, 하얀 바탕에는 검은색이 되고 검은 바탕에는 흰색이 되게 하려면 반전 초대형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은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반전 초대형 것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제가 그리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확인을 누르셔야 돼요. 모든 일을 내가 결정을 했으면 확인을 눌러 주셔야.
항상 이 영역을 검색. 5.
그러면 여기 이렇게 제가 본 것처럼 하얀 바탕에서는 까맣게 나오고, 그 다음에 검은 바탕으로 가면 하얗게 변하는, 그리고 이 마우스 이게 엄청 커지죠. 이게 커졌습니다.